안녕하세요. 소보루입니다. 오늘은 관계에 지친 친구를 위한 요리를 만들 거예요. 너무 타인을 신경 쓰다 보면 내 색깔이 없어질 때 갑자기 지친 마음이 가득해지죠. 그런 마음을 조금이라도 위로해주기 위해 브런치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지친 내 삶에 여유를 주고 싶을 때 달콤한 브런치를 만들고 음악을 들으며 보내시는 건 어떨까요? 먼저 재료를 한 번에 준비해주세요. 진짜 간단하게 끝나요. 빵은 제가 자주 만드는 기본 쌀빵으로 만들었어요. 다음번에 이 쌀빵 만드는 법도 알려드릴게요. 그럼 프렌치 토스트부터 준비해 보겠습니다. 계란을 깨고 잘 섞어주세요. 우유도 넣고 설탕도 넣고 소금도 넣고 잘 섞어주세요. 계란 비린내 잡는 바닐라 에센스도 살짝. 빵을 골고루 앞뒤면 잘 적셔주세요. 달군 팬에 버터를 녹이고 중약불로 노릇노릇 구워주세요. 브루스케타에 올릴 방울토마토는 깨끗이 씻어 올리브오일, 소금, 후추를 뿌려 200도 오븐에 10분 구워주세요. 이때 브루스케타용 빵도 같이 넣어서 구워줄게요. 이제 바로 접시에 세팅! 브루스케타는 잘 구워진 빵에 먼저 Ricotta cheese를 발라주세요. 그 다음 바질 페스토를 쓱싹.
잘 구워진 토마토도 올려주세요. 브런치에는 샐러드가 필수죠. 레몬 드레싱으로 버무렸어요. 이제 브루스케타 마무리! 새싹을 얹고 발사믹 리덕션과 그라나 파다노 치즈도 뿌렸어요. 파슬리도 착착! 프렌치 토스트에 곁들일 시럽은 아가베 시럽을 사용했어요. 관계에 지칠 때 다른 것이 아닌 나에게 집중해보는 건 어떨까요? 타인을 의지하고 타인에게 이끌려 다니다 보면 나의 색을 잃어버리게 되더라고요. 나에게 주어진 오늘의 시간을 나의 내면을 단단하게 만드는 데 지혜롭게 사용해보는 걸 추천드려요. 그럼 굳이 시간과 감정을 낭비하지 않아도 나라는 꽃을 보고 좋은 사람들이 나비처럼 날아올 거예요. 달콤한 브런치와 함께 여유로운 나만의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반짝반짝 빛나는 여러분의 오늘을 응원합니다.